예. 살다 보면은 억울하게 자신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불이익을 얻거나 또 자신의 실수도 아닌데 고통을 당하고 또 장애를 입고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자식이 많으면 부모의 걱정이 끊이지 않고 또 가족들의 걱정이 끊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사람이 많은 만큼 그만큼 많은 사건들을 겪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잘못이 아니더라도 타인의 부주의로 또는 정말 내가 원치 않았고 정말로 조심했는데도 그리고 정의롭게 또 공정하게 했는데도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지난주에 어디에요? 평택인가요? 냉동창고에서 불이 나서 정말로 아까우신 분, 세 분, 정말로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순직하셨습니다. 소방관 세 분이. 그분은 자기 정말로 조심했겠죠. 모든 장비를 다 걸치고 아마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수행했을 겁니다. 누구도 원하지 않는 사고였고 정말로 그 중에는 베테랑이신 그런 분도 계셨는데 뜻하지 않는 상황에 대처하지 못하고 그렇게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 기사를 보는데 참 눈물이 나더라고요. 너무나 아까우신 분들이, 국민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분들이 그렇게 돌아가셨구나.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잘못도 아니고 자신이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고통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슬픈 일을 당하는 일들이 너무나 세상에는 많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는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런 것들이 나와요. 과연 이것이 누구의 죄냐? 그 사람의 죄냐? 아니면 부모의 죄냐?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께 배웠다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남의 고통 앞에 누구의 죄인가를 따져 묻는, 과연 누구의 잘못인가를 분석하는 그런 차가운 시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공한 사람들 중에 훌륭해서 성공하는 사람도 있지만 정말로 야비하게 성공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아이템이 시기를 잘못 만나서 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애플에게 상당한 이익을 줬던 MP3 파일 있잖아요. MP3 파일. 그 포맷이 처음 개발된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예요. 근데 그것을 누가 그 기술을 가지고 갔어요? 애플에서 그 기술로 돈을 엄청 많이 벌죠. 애플 아이팟으로. 여러분, 세상에 잘 되고 못 되는 일들이 누구의 잘남과 누구의 선함과 그걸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나는 정말로 열심히 했는데 실패할 수 있습니다. 정말 저 사람 인격은 정말로 엉망인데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의 실패와 성공, 고통과 행복을 보고 그것을 분석하고 판단합니다. 그것 자체가 우리 인간들이 죄인이라는 증거입니다. 자기가 기준이 있는 거예요. 자기의 기준에 모든 것을 바치려고 하는 속성이 있는 거예요. 그게 죄인의 특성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분석해서 내가 저 사람보다 우위에 있다는 것을 보이고 싶은 거예요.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물론 우리가 때로는 분석해야 될 때도 있고 판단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명확한 것, 도덕이나 이런 기준에 있어서는 그런 것들은 판단해야 되겠죠. 분석해야 되겠죠. 그러나 판단하지 말아야 될 것도 있습니다. 그때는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제자들도 정말로 잔인한 판단을 합니다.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근데 이 사람이 죄를 지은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소경이었습니다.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날 때부터 소경이었습니다. 누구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긴 시간 동안 주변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판단하고 분별하려고 했다면 아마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 관점을 보고 그 가족들을 보았을 거예요. 그죠? 저 누구 죄 때문에 저렇게 되었지? 누구 죄 때문에 저렇게 구걸하는 사람이 되었지? 아마 긴 시간 동안 이미 성인이 되고 나이가 들었다라고 했으니까 그 수십 년의 세월 동안 그런 불편한 시선을 감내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예수님께서 누구의 죄냐라고 묻는 제자들에게 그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뭐라고 대답하셨죠? 뭐라고 대답하셨죠? 3절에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무엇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하나님의 일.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자, 한 절 넘겨볼까요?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살아계실 때 무슨 역할을 하신다고요? 빛의 역할을 하신다고요. 그 빛을 이 소경에게 비추어서 보게 하시는 역할을 하는 거고, 그리고 그 소경이 빛을, 이 어둠 가운데 있던 이 소경이 어둠만 볼 수 있었던, 어둠에 갇혀 있었던 이 소경이 빛을 봄으로 말미암아, 빛을 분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빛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구나를 깨닫게 하는 통로로서 쓰임 받기 위해서 예정된 사람이었어요. 사람들 중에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어두움에 갇혀 있는 것이 합당한가? 이거 하나님 이기적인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뭐요? 이 사람한테는요, 믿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말하고 이 사람이 전하는 것을, 이 소경이 전하는 것을 보면요, 이 사람에게요, 눈은 어둡지만 통찰력이 있었고 믿음이 있었어요. 그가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침으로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 눈에 발랐어요. 보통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낫게 하실 때 어떻게 해요? 예? 안수하거나 말씀으로 아니면 손만 대도 그렇게 나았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예수님의 능력이 멀리서 말씀만 하소서 그럼 낫겠나이다. 말씀만 하소서 낫겠나이다. 주님 말씀만 해도 나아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침을 땅에 바르고 흙을 짓이겨서 눈에 발랐어요. 그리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말씀하셨습니다.
눈 앞을 못 보던 사람이 눈에 진흙을 바르고 혼자 갔겠어요? 눈이 안 보이니까 누군가의 부축을 받아서 갔겠죠. 사람들이 다 지켜봤을 거예요. 저 구걸하던 사람인데 다 지켜봤을 거예요. 사람들의 시선이 모여들었을 거예요. 그 부끄러움을 감내하면서 가서 씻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실로암에 가서 씻은 이 소경은요, 하나님이 자신의 일을 나타나시기 위해서 준비시킨 사람이었어요. 준비시킨 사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실수함이 없습니다. 우리가요, 왜 이렇게 내가 오랫동안 고통받아야 돼요? 왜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힘들어야 돼요? 근데 우리한테 믿음이 있잖아요. 그러면요, 어느 순간 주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시고자 선별한 자다. 우리 믿음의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선별된 자라는 거예요. 왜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소경처럼 눈앞이 깜깜하게 무엇도 할 수 없게 붙들려서, 어둠에 붙들려서, 상황에 붙들려서 다른 사람들이 안 좋은 시선을 받으며 이렇게 고통스러워야 되는가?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선택된 자야. 여러분, 선택된 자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통로로 사용되어진 사람은요, 모두 이 긴, 너무나도 긴 어둠의 터널을 통과해야 됐습니다. 다윗이 그랬고요, 아브라함이 그랬고요, 야곱이 그랬고요, 요셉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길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왜? 세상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 믿음 있는 이 사람은요, 어쩌면 처음부터 구원이 예정되었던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왜? 이 병고침을 받고 하는 행동을 보면 믿음이 좋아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 보고 선지자래요. 그는 선지자입니다. 직관적으로 아는 거예요. 아, 이 사람 선지자구나.
여러분, 세상에 아무리 좋은 의사도 물론 뭐 국경 없는 의사에 뭐 이런 데는 무료로 치료해주고 이렇게 어려운 곳에 가서 인수를 베풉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병원에 가면은 아무리 좋은 의사도 치료비를 청구합니다. 그게 당연한 거죠. 그죠? 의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세상의 일은요, 대가를 요구합니다. 예수님의 일은요, 대가를 요구하잖아요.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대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수십 년을 어둠에서 살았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눈이 밝아졌어요. 예수님은요, 대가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이 딱 보니까 선지자예요. 여러분, 사탄은요, 대가를 요구합니다. 무엇인가 받아야지 해줘요. 그렇죠? 괴테의 파우스트 보면 누가 나와요? 메피스토펠레스라는 악마가 나오죠. 뭘 요구합니까? 영혼을 요구합니다. 사탄은요, 대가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기적을 베풉니다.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은요, 사랑의 주님은요, 예수님은요, 대가를 요구하지 않아요. 여러분, 순종이 대가입니까? 여러분, 순종은 대가가 아니에요. 순종은 대가, 많은 사람들이요, 순종, 헌신, 이것을 마치 대가처럼 생각해요. 그럼 대가가 아니에요. 그 길을 통과함으로 통해서 나음을 입는 거예요. 우리가 순종을 통해서요, 나음을 입는 길이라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순종을 마치 대가로 생각해요. 대가가 아닙니다, 순종. 그 순종을 통해서 나음을 입습니다. 여러분, 이 소경이요, 그렇게 율법을 많이 배운 바리새인들을 가르칩니다. 누군가 그런 말을 했어요. 진실은 단순하고 거짓은 복잡하다. 좋은 말이에요. 진실은요, 있는 그대로 보면은 직관적으로 아, 이게 진실이구나 알아요. 대가 없이 작은 순종을 통해서 내 평생의 빛을 찾아준 사람, 어떤 대가도 요구하지 않고, 그리고 나타나서 다시 유세 부리지도 않아요. 예수님은 떠났어요, 그 자리를.
나중에 찾아오셔서 둘이 있을 때 몰래인가요? 나중에 찾아오셔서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드러내시죠. 보니까 선지자인 거예요. 진실은 명확한 거예요. 아, 이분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자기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어떻게든 자기 선입견에 사로잡히고 또 예수님을 이미 죽이기로 결의했기 때문에 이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총회에서 쫓아내기로 결의했기 때문에 그거에 사실을 맞추려고 하니까 계속 오류가 발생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만함이 진리에, 진실에 닿지 못하게 만듭니다. 또 그의 부모들 어떻습니까? 그의 부모들 어때요? 두려움 때문에 22절을 보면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라. 두려움 때문에. 자기 아들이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빛을 보게 되었고 구원을 얻었어요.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고 즐거운 일이에요. 그러나 그 두려움 때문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눌려있고 고통받고 하다 보면요, 우리 마음에 두려움이 생겨요. 근데 이 두려움이요, 이 두려움을 붙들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교만이라면 또 은근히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부인하게 만드는 것들이 두려움이에요. 두려움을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예요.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누이시는, 푸른 초장에 누이시는 목자입니다. 그분이 열면 막을 자가 없어요. 그분이 닫으면 열 자가 없어요. 그분은 우리의 목자십니다. 근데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 앞에서도 두려워하고 주저해서 고백하지 못해요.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회개하시고 다시 한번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교만과 두려움. 교만은 무엇에서 발생합니까? 자신이 안다라고 생각하는 그거에서 발생합니다. 나는 알고 있다. 또 무엇에서 발생합니까? 나는 무엇인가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가진 것을 놓기 싫을 때 내 안에 교만함이 싹 틉니다. 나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 나는 부요해. 이 반대말이 뭐예요? 열등감. 가진 게 없으면 열등감이 생겨요. 그래서 열등감과 교만은요, 같은 뿌리의 다른 줄기입니다. 한 몸이에요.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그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자아가 있어요. 말씀 앞에 이건 깨어져야 됩니다. 열등감과 교만함. 이것들이요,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들어요. 열등감으로 인해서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교만으로 말미암아 인정하기 싫어해요. 그리고 두려움으로 인해 주님이 인도하셔도 한 걸음을 떼지 못하는 거예요. 아들이 얻은 기쁨에 아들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눈도 떴는데 그분이 세상에 그리스도래. 그 아들이, 그 소경이었던 아들이 하나님을 정말로 깊이 경험한 거예요. 엄청나게 깊이 경험한 거예요. 하나님이 날 찾아오셨어. 그리고 말씀하셔서 내가 그동안 눈이 어두웠던 게 내 죄도 내 부모의 죄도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오히려 너는 하나님의 통로라고 말씀하셨어. 얼마나 그 긴 시간이 위로가 됐겠어요. 용기를 얻고 믿음을 얻고 담대하게 바리새인들 앞에서도 외치는 겁니다. 오히려 가르치잖아요. 30절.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신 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말씀에 나오잖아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이 보내신 자로 인정하면 유대교에서 출교하기로, 뭐요? 사회적 죽음이에요. 결의했는데 오히려 그 앞에서, 바리새인들 앞에서 당당하게 이 사람은 반드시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입니다. 오히려 가르치고 있어요.
그가 눈의 치유만 받은 게 아니에요. 마음의 치유도 받았어요. 하나님의 치유는요, 완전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입고 나서 그가 담대해졌어요. 죽음마저 받아들일 정도로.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분의 사랑을 경험한 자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사랑은 이런 역사를 가지고 오기 위해서 지금도 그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찾습니다. 오늘 말씀 처음 보면 어떻게 해요? 9장 1절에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그 사람을 딱 보신 거예요. 아, 이 사람이다. 아, 이 사람이 내가 오늘 만나야 될 사람이다. 하나님이 예정하신 사람이다. 하나님은요, 그분이 택하신 사람을 만나시고 치유하시고 일꾼으로 세우십니다. 우리 이야기예요, 우리 이야기. 우리를 만나십니다. 날마다 만나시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충분한 시간을 주님께 드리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라고 말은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주님의 사람이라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합니다. 근데 그만큼 주님께 시간을 드리시나요? 회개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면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거예요. 같이 있지만 더 깊이 알고 싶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사랑은 그런 거예요. 그런데요, 우린 주님의 일에 너무 무관심합니다. 주님을 너무 등한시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재물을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서 네 마음이 어디 있는 줄 안다. 그런데 우리 가운데 주어진 가장 큰, 주님이 주신 가장 큰 게 뭐예요? 시간이에요, 시간. 시간은 금이잖아요, 그죠?
시간을 어디다 쓰는 건지 보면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어디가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 주님과의 긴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될 때, 우리는 바리새인들을 오히려 가르쳤던 이 소경이었던 눈뜬 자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잘났다라고, 오히려 나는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고 교만한 자들을 가르칠 수 있는, 진짜 진리로 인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빛으로 오신 주님을 소경만 알아보았습니다. 빛으로 오신 주님을 다른 이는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헛된 논쟁에 휘말리기도 하고 선입견과 맞지 않는다고 주님께서 하신 일들을 애써 폄하하며 정죄하는 수많은 종교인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속에서 주의 은혜로 담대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의 눈이 떠지기를 원합니다. 두려움에 갇혀있지 않고 순종함으로 한 걸음 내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끄셔서 주님의 귀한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